예, 안녕하세요. 전해일 일반 회사 행정사입니다. 이번에는 하천수 사용을 위한 하천 점용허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하천이라는 것은 강이 될 수도 있고 그냥 지나가는 개울일 수도 있고, 말 그대로 이제 이 하천이라는 개념이 흘러가는 물, 바다를 제외한 그런 모든 물을 또 하천수라고 할 수 있겠죠. 흘러가는. 그런데 이제 이런 하천수가 사용하려면은 그냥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이런 경우 비닐하우스 농장에 급수시설을 놓으려는 농민, 그 다음에 공사장 살수나 치수를 계획 중인 건설사, 양식장 운영자 또는 어민, 공장 냉각수 세척수용 치수설비 설치 예정자, 이런 분들은 강가의 물이라든지 아니면 흘러가는 개울의 물, 이런 하천수를 갖다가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몰래 사용해서 안 들킬 수도 있지만은 누가 신고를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무슨 조사를 통해서 밝혀지면요, 이제 이 비용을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국가에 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이제 변상금 처분이라고 하죠. 이런 걸 또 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설사 물지 않다 하더라도 합법적으로 이제 일을 하셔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하천수 사용을 하시는 분들은 먼저 하천 점용 허가를 받으셔야 됩니다. 이 전용 허가를 받는 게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에게 일단 문의하셔서 자세한 상담을 하시고 그 다음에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해양 하천 인허가 전문 010-2795-0459 전해일 행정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전해일 일반 회사 행정사였습니다.